재미 찾아 감동 찾아 과거로 날아간다. TV 타임머신.
세대를 뛰어넘는 웃음, 추억의 개그 속으로 출발!
심형래 감독.
변방의 북소리죠.
슬랩스틱 코미디 최고봉 심형래 연기가 돋보였던 화제의 코너 변방의 북소리.
정말 재밌게 봤었는데. 아, 동작그만.
동작그만.
군대에서 생기는 에피소드와 다양하고 재미있는 캐릭터로 사랑받은 코너 동작 그만.
매기병장.
고참 손하고 맞닿으려 그래? 시범적의 위치로.
추억의 얼굴이다.
위치로. 준비. 준비. 하이. 하이. 아, 맞지? 박수.
열려문.
깊은 밤 과부 3대 정조 지키기 프로젝트가 시작된다. 열려문.
오.
스승님, 준비를
탱자 가라사대.
네.
못해갖고 왔사옵니다.
재치있고 뼈있는 시사 풍자 성인 개그 탱탱 탱자 가라사대.
어젯밤에 연탄가스를 맡았더니 머리가 깨지는 너희 집 보일러 아니냐? 기름 보일러요. 가스를 마셨어? 예. 얼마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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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일생에 도움이 안 돼. 아르바이트.
아.
매주 새로운 직업에 도전.
음식점이죠.
어리버리 두 남자의 좌충우돌 직업 체험기 아르바이트 백과.
아르바이트.
황금 같은 벌판에서 다이아몬드.
추억의 책가방. 이마룡 씨.
다이아몬드 스텝.
당당당다라당당
아.
봄에는 막 아지랑이 올라가는
해령이 함께 다이아몬드 스텝을 추억의 책가방.
여름 파도 타기. 그럼 겨울에는 어떻게 하냐? 겨울은 좀 틀려요. 겨울은 춥지 않냐? 떨리니까 딱 철봉을 붙잡고 개다리.
그렇다면 시청자들이 사랑했던 최고의 8090 개그는 하나, 바보 캐릭터의 지존 영구야 영구야.
내가 윗글에 네 마리 잡았는데 한 번도 답변.
아, 88년.
아니 어디 갔다 왔어?
아니 아주머니 여기 웬일이세요? 여기 우리 집 아닌가? 우리 여기 혹시 삼토방 5번 아니야 삼토방?
아유 맞아. 아 맞아.
근데 여기 무슨 날이야 오늘? 가만 있어봐. 내 생일도 지나고 가만 있으면 나 장가도 갔는데 무슨 또 잔치를 또 하나?
네가 아니고 네 아버지야. 그래요 아버지.
아니 그럼 우리 아버지가 그럼 또 장가 갔단 말이야?
아이고 아버지 환갑 아니여.
아 맞아 맞아, 내일이 환갑이지. 근데 환갑이 뭐나요?
아버지 생신이라고. 생일.
내일 우리 아버지 생일이라고요?
그래.
세상에 이럴 수가. 해간 두 내외가. 아니 내 생일 때는 미역국 하나 달랑 먹지 자기 생일 때는 무슨 온통 집안의 재산을 다 뿌려가지고 무슨 잔치하고 정말. 야 이렇게 차별대우할 수가 있네 정말.
동네 사람 모두 모인 잔칫날, 우리의 영구는 과연 어떤 소동을 벌이게 될까?
내가 만나기만 하면 아버지 따져야 되나. 아이 그러지 마라.
예 영구야.
아니 좀 같이 안 찍으랴.
어서 나오렴 영구야.
저 영구야. 영구 없다.
<laughs>
야 바보야, 너도 생각을 좀 해봐라 바보야. 아버지한테 내가 없다 그랬나? 너 지금 나가봐. 뭐 남자 체면이 뭐가 되나.
아주 영구가 장갈 가더니 의젓해졌어요.
네, 아니요. 자, 아버님 그동안 저 집안은 뭐 가지고 무궁 간수무궁 하셨는데.
야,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라. 아버님은 그동안 오랫동안
아, 무릎 짚기.
과연 영구식 큰 절은?
아유, 저런. 아, 저 또 실패구나.
참 재밌었어요.
예. 아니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데 이건 노래하는 사람도 없습니까?
내가요 다 준비해놨어요.
네.
이 우동에서 창 제일 잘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 어.
창 제일 잘해요. 창.
남자도 하는 거야.
자, 시작.
이제 가면
환갑잔치.
아니 왜 보자 보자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거? 아, 이 사람이 창 제일 잘하는다며?
이 작자는 뭐하는? 아니요. 단추 갖고 내 상여 소리.
여보야, 여기 어딘데 어야지 하고 써 지금. 아니 이거 장을 해도 괜찮은데.
초상집이 약간 좀 이상하긴 하다 보니까.
내 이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 사진사 왔네, 사진사.
길이 막혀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사진
저기요, 같이 와서 좀.
그래요, 이리 와요. 아이고, 영감님 축하드립니다.
아이 그러고 저 사진 찍고, 저 사진 찍고 또 약수 한잔하고 저.
아니 제가 그게 그래. 제가 한갑이 아니고요. 우리 아버지가 오늘 한갑이거든요.
사진기사에게 특별 주문을 하는데
포카리스를 맞춰주세요.
포카스. 자자자 위치 잡으시고 찍습니다. 똑바로 둘 쳐다봐요. 똑바로. 하나, 둘.
야, 저 표정.
8090 최고의 개그 둘, 도사 개그의 원조 부채도사.
참 어릴 때 많이 따라 불렀어요.
예, 음악.
실례
김한국 씨 아니에요? 와.
실례 실례하세요.
쏙
들여다보는 부채도사 댁에 만나요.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고
왔죠? 아니 부채도사님, 손님을 이렇게 때립니까?
아니 여기 코스네. 자, 부채신이시여 50대 아저씨가 오셨습니다.
아니 50대라니. 내가 왜 50대입니까? 난 30대인데.
아, 저
이야.
네.
30대?
예, 30대입니다. 그리고 장안에 거의 뭐 나의 물결이고 뭐 10대 아니.
알아.
하는 말씀 비슷하네요, 지금.
자, 장안에서 유명한 10대 약장수 안에 꼽힌답니다.
여보세요.
응?
나 누군지 모릅니까?
누군가 많이 보긴 봤는데.
예?
세 곡의 히트곡 가진 사람 아니에요. 예?
뭐.
야, 호랑나비 흔들흔들 새침대기까지.
아가 아가 이거.
아가 아가 그렇죠.
그럼 김흥국 씨.
야, 이제 저 알아보는군요.
아이고. 아이고 잘 찾아왔네. 자, 부채신이시여.
네.
아가의 김흥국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10대 가수에 이번에 턱하니? 아니 근데 저 방송계 가면 최진실이 보나?
네. 아이 최진실이 점주 받아니까.
나 어떻게?
글쎄 아이 됐어요.
강호동 도사의 전신이죠.
어떻게 김흥국 씨가 이번에 10대 가수에 턱하니 붙었습니까?
아, 예.
아, 이거 넘어가네. 이거 안 넘어가네.
그렇다.
아이고.
된다네. 10대 가수 이번에 턱하니 붙었어. 어? 안심해도 되겠어.
야, 이번에 달아나는구나.
아, 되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 판 하나 또 보냈다.
아, 신곡 나온 거 내년 거 먹고 살 거 해놨죠.
뭐.
59년 왕십리라고.
아, 왕십리.
네, 왕십리.
아니 어떻게 하는 노래인가?
왕십리 밤거리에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눈물을 삼키려 술을 마신다.
그 마지막이 그렇게 부르면 안 되네.
어떻게 해요?
술을 마신다 이러면 맛이 없어.
예.
술을 마신 좋아. 아, 좋아. 요래야 그게 아, 그렇지.
그게 히트칩니까?
자, 부채신이시야.
아, 네.
요거 왕십리입니다. 요거 돼야 됩니다.
네, 요거 안 되면 세 식구 큰일 납니다.
그렇지. 어떻게 이 노래가 내년에 잘 되겠습니까?
네.
아, 요 긴장하는.
아이, 조져야죠.
아니 그냥 하나 그냥 뭐.
아, 알았어요. 무지하게 밝히는구만 도사.
요거 1,000원 주나?
네, 네.
그렇지, 그렇지. 되겠습니까?
네.
2,000원 받았어요.
아이고.
야, 내려봐. 왕십리 비게트 쳐.
아, 판님 나갈 것 같아요.
그럼 왕십리 쪽에 또 땅값도 오르네. 걱정하지 마라.
왕십리도 갈라졌대. 상왕십리가 있고 하왕십리가
그 하왕십리부터 땅값이 오르네.
아, 아래부터 오르는군요.
요거 됐어.
아, 됩니까?
1992년은 요거 왕십리의 물결이네.
네, 그럼 좋아요. 하나만 더.
두 분 다 맨정신이세요?
제 아들 번칠이. 이거 효도하겠습니까?
아, 번칠이 알았네.
네.
자, 부채신 번칠이.
네.
이 주간지 광고 좀 해야 돼.
뭡니까? 아니 지금
아, 가만히 있어.
네, 그렇지. 됐어요. 그만하시고 빨리.
잠깐만.
아, 점심 번칠이 어떻게
하나 더, 하나 더.
부채도사가.
시청자들이 사랑한 추억의 개그 셋. 일자 눈썹의 전설 쓰리랑 부부.
그냥 술을 얼마나 퍼마시고 그냥 지렸는지 아주 그냥 이불에 그냥 쪄들었어 쪄들었어 아주 그냥. 또 자기 이름이 또 한국이라고 또 꼭 지도를 그려도 한국 지도만 그려요.
울릉도도 있어요.
아이고 독도도 안 빼놓고 아주 그냥 다 그렸네. 아이고
내일부터는 말아도 그릴 거다.
아 시끄러워.
야, 내가 무슨 쓰레기 나물이나 무말랭이나 이거 빨리 안 걷어줘?
아,
아 시끄러워.
징그러워. 사람 같아. 아, 추워 죽겠네. 내가.
어디 봐 이렇게 봐 다 말랐나.
아, 다 말랐어.
예, 말랐어. 이리 나 내려와 이제. 아이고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나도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술만 먹으면 아주 그냥.
아유.
아, 뒤에 이거나 저 하나 띄워줘 이제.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 딱 띄면은
예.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198일 있으면 애기 아버지 된다 이거야?
그렇지. 아유, 당신은 그냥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하네 열을 하러.
그럼.
행국이보다 당신이 IQ가 높은가 봐.
아, 내가 개만도 못하냐?
해드리지 않은 서비스.
어미, 어미 눈 오네.
뭐야? 우와!
어미 눈 오네.
야!
아이 뭐가 좋다고 이렇게 난리야.
사실 쇼비디오 자키는 그 공개 코미디의 원조죠.
난 눈 온 게 그냥 걱정돼 죽겠구만 그냥.
사람이 이렇게 무드가 없어.
그렇죠.
이렇게 딱 눈이 오는 날만큼은 그냥 동심으로 딱 돌아가갖고 이 아동
어이구 눈 뭐 무드 없나? 봐 이제 코평수를 딱 넓히고 돈 벌어다 줘. 안 벌어다 주면 기분 나쁘.
돈 벌어다 줄게.
많이 많이 벌어다 줘.
퍽퍽 벌어다 줄게.
펑펑 벌어다 줘. 이렇게 코평수를 딱 넓혀가지고 그렇게 장정하는 거지.
아이고 저
여기 눈땡이 있네. 그럼 당신이야 한 대.
눈은 맞아도 안 아파?
안 아파. 눈이 게. 아이고
눈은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하면서 봐 어딨나 어딨나 어딨나.
어찌 눈이 이제 다 쌌지.
오, 연탄.
티격태격 바람 잘 날 없는 쓰리랑 부부. 하지만 역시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
아이고 역시 우리 신랑이 최고예요. 아이고 아이고. 그 신랑들 우리 신랑 본 좀 받아요. 우리 신랑은 이 겨울에 지금 이제 김장철이 딱 돌아온 게 이제 배추도 따다다다닥 다져주고 이 무 마늘 생강 다 다져주려고 지금 도마에다 칼에다 딱 놔두고 이 그거지.
요번 겨울엔 내가 썰매를 죽여야지.
이? 썰매? 썰매가 뭐요?
내가 어렸을 때 썰매 왕자였어.
시끄러. 썰매 왕자고 뭐고 나가서 저 김장똥 묻게 땅이나 좀 파줘. 이거 치우고.
아유, 아유, 아유.
예?
어깨가, 아유, 어깨도 쑤시고 허리도 아프고 그냥 도가니가 살살 바람이 들어오는데 아주 죽겠어 아주 그냥.
어이구 또 엄살 피우는 것 좀 보소.
엄살이 아니야 요새 아주 그냥 이쪽 왼쪽 도가니가 죽겠어 아주 그냥.
아 독 좀 묻어달란 게?
아, 독은 당신이 묻어 힘 센 게 난 못하겠어.
어미 어미. 아 당신 진짜 아파?
그래요 요즘 아주 계속 아파. 하루도 그냥 날 없어.
어미 이것은 완전히 성인병의 시초요 시초.
눈
예? 아이고 이거 조사를 해봐야 되겠네?
뭘 또 조사해?
가만있어 봐봐. 누리끼리 아니 이 밑에 죽은 게 낀 거 봐. 아이고 이것은 어린애들이라 끼는 것인데 이거 증세가 안 좋아. 가만있어 봐. 병원 하는 우리 삼촌한테 한번 물어볼게. 당신 증세가 뭔가.
야, 김한국 씨 꽃미남이에요.
당신 삼촌에 병원한 사람 있어?
아 병원 한 사람 있어.
아, 수의사인데 그 사람은
조용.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삼촌이요. 네, 확실인데요. 네 우리 신랑이 눈빛이 아주 누리끼리 하고요. 이 죽은 깨가 막 나고 이 딴 증세 없냐고? 잠깐만요. 딴 증세 뭐 없어?
가끔 부르르 떨리지.
떨려? 경련이 일어나고 가끔 뚫린디야요. 예? 그 증세요? 예, 알았어요. 끊어요.
머리야?
내일 봐요. 이거 그 증세라는구만.
머리. 뭐?
아, 술 먹고 집에 들어와서 요에다 오줌 싸고.
알겠어, 알겠어.
술 먹고서 작작 좀 지리고 다녀. 그래, 아주.
아, 그 얘기 좀 그만해요, 사람들. 사람 앞에.
뭘 고만이야?
당신이 남편이 설사 그런다 해도 그걸 감싸주고 그래야지. 아이고, 나는 내가 진짜 총각 때 나의 이상형이 따로 있었어, 여자가.
뭔 이상형?
내가 군대 있을 때 이따만한 사진에 당신 알라나 모르겠어.
예. 예.
정윤이라고.
정윤이 알지?
영화배우 정윤이가 입에다가 앵두를 딱 물고 눈을 개슴츠레하게 이렇게 뜨고 관능적으로 보일 때 그런 모습.
예. 예.
야, 내가 그 여자하고 그냥 결혼만 딱 했으면.
여보. 여보.
무슨 하마 같다, 하마.
뭐라고 그랬어요?
하마 같다.
하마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입이 크면 이게 들어가도 끄떡이 없어.
시끄러. 하마. 자기도 입 크네. 이? 하마가 뭐예요? 하마가. 당신 눈이 삐었어 삐었어. 아, 이렇게 이쁜 여자를 보고 하마냐? 당신 눈 시력 검사 좀 한번 해봐야 되겠어. 가만있어 봐.
아, 그거 좀 그만해.
가만있어 봐. 시력 검사야. 자, 숟가락.
가만 이거 하자 그래.
아, 조용히 해. 똑바로 맞춰. 똑바로 안 맞추면 그냥 방망이로 가야.
알았어.
자, 멀리 떨어지세요.
알았어. 맨날 그게 그거지 뭘.
아, 자, 아이, 가만히 있어. 그 저 눈은 누구 닮았어요? 눈이요.
마릴린 몬로지 뭘.
아, 입, 여보, 입.
악어 입이다.
닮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잘할게, 잘할게, 잘할게.
예?
알았어.
입은 누구 닮았나요? 입이요? 이게 뭐 하는 거요? 아니, 어떻게 딴 여자한테 눈길을 팔아? 그 전혀 우리 신랑한테 눈길을 팔아! 아, 나 혼날 줄 알아! 아, 시력 보란 게 무슨 말, 딴 여자한테 눈길을 팔고.
빨리 마무리하고 들어가. 빨리.
선생님도 눈
아니 이렇게 좋아 나는 염려부.
제 선생님은 생전 병도 안 걸리게 생겼어요.
마무리하자.
자, 박자 넣어주셔, 박자.
아이고 아이고. 자기야.
하이!
유쾌 통쾌 상쾌한 코미디의 모든 것, 함께 웃고 감동하며 서민들의 애환을 위로했던 시대 초월 상상 초월 추억의 개그, 그 시절 이들이 있어 우리는 즐거웠다. 볼수록 재밌는 TV 타임머신, 다음 주도 많이 기대해주세요.